김유경 골키퍼 이하이
현대공고에서도 올 시즌 정말 많은 골.
어, <laughs> 대단한 그렇습니다.
저희가 다나카 유고 감독이
될 것 같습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라인 주심의 미모가 빛이 나는 조금만의 추격한 거죠.
수원대에서 출신이죠.
아, 뒤쪽 끌어냈어요. 김소희.
자, 좋아요.
뒤쪽 두 명.
가운데 좋아요.
가운데. 아, 지금은 짧은 크로스가 갔.
팔 일, 구 일, 십 일 이렇게 모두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옵사이드 아니죠? 아, 김소희가 이걸 놓치는군요.
네.
없죠. 정말 많은 여중생 여 없죠. 정말 많은 여중생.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더블유케이리그에서 경기 좋은 선수들을 보면은 딱 남자 선수죠.
네.
정말 멀리 가져갔던 그런데 돌고는 뒤쪽에서 국가대표 해야 되는데요. 위력 없습니다.
안 되네. 위력 안 되고 하고 좀 더 그 계란을 전환하면서 전술적인 그런 맞춤형 전략을 또 이끌어, 이끌어 나가는 그런 모습.
아, 그 장면에서 킥으로 시도해봤습니다. 바람 맞는데 스페인 압박. 마치마라. 그러나 각도로 냈습니다.
아, 지금 끌었고요.
오, 자, 지금 오른쪽으로 돌아가면서 아, 마치마라 직접 때리는군요.
호호.
블록.
가운데로 다시.
어, 이건 뒤에 돌아오는 순간에 다나카 유나를 놓치는군요.
호호. 좋습니다.
좋은데요.
네, 좋아요.
그렇죠. 좋아요. 가운데 봤어요.
자, 그리고 슈팅!
아!
네.
열어주고 반대로 가져갔습니다.
자, 그렇죠. 잘 붙였어요.
오, 좋아요, 좋아요.
자, 세컨볼!
다시 한번. 아, 예! 자, 지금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갔어요. 예.
네, 굉장히 아쉽.
자, 이번엔 일본, 일본 넘어가죠.
아,
뒤쪽에서 아, 막아냈습니다.
자, 막았습니다. 민유경.
넘어가는 바람에 어, 그죠, 그죠.
네, 굉장히 보기 드문 장면이었습니다.
제가 좀 깜짝 놀랐던 후반전 시작이었습니다. 어, 이게 우리에게 찬스인데요.
자, 자, 가운데 두 명 있습니다.
아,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헤딩!
자, 헤딩!
와!
네.
또 치는데 성장돼 있는 선수.
자, 좋아요.
오, 좋은 패스 연결.
마무리하죠.
왼발!
자, 아하!
이야!
자, 이거예요.
좋아요, 좋아요.
자, 좋아요. 반대 찬스.
들어가죠.
자, 우측에도 있고요.
반대쪽도 있어요.
자, 아,
반대쪽도 있어요. 아, 욕심을 좀 내봤는데.
네. 자, 조심해야 됩니다.
뚫렸어요. 뚫렸습니다. 올라가죠. 그러나 뒤로 막아냅니다. 아, 네. 들어간 선수 봐야죠. 오른쪽, 오른쪽 갑니다.
자, 좋아요.
조금 깊은데요. 김민지 뛰어줘야죠.
네. 공 올려야 됩니다.
정확한 크로스 필요합니다.
뒤쪽!
넘어가죠. 헤딩! 아, 이걸 또 띄우네요.
아하!
나와도 사실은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습니다. 영어로 언더니까요.
그러니까요. 어, 좋아요.
자, 좋아요. 자, 이번에 살려야겠죠?
서지연, 서지연, 서지연.
아, 과연!
아, 주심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공만 봐야죠.
김소희, 김소희.
성공합니다.
우리나라의 역습.
자, 쇄도 두 명 있습니다.
가운데 접고 때립니다. 아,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네.
어, 경기를 후반전에는 진행 첫 술에 분명히 배가 부를 수는 없을 겁니다. 하지만 유영실 감독님은 분명히 생각했던 것이 있었을 테고 오늘 경기에서 펼쳐 보였으면 하고 바라는 것이 있었을 텐데요. 과연 첫 경기 치르신 소감이 어떤지, 그리고 남은 두 경기 또 어떻게 보내실 생각이신지 직접 여쭤보려고 합니다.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쉬운 경기는 분명히 아니었습니다만 우리가 압도할 수 있는 경기였는데 사실 스코어는 그렇게 좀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사실은 저희가 강한 압박 속에 다득점을 노렸던 건데 네, 생각처럼 좀 골이 안 나서 좀 애먹었습니다.
네.
네.
공격수들에게 조금 좀 끝나고 조금 질, 저기 주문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우선 저희가 이제 슈팅 수가 너무 적다 보니까 그래서 우선 이제 그 슈팅에 대해서 좀 강하게 얘기할 겁니다.
음. 네, 네.
예.
수비에 대한 부분은 사실 전반전에 일본에게 한 세 차례 정도 조금 위협적인 상황을 좀 내주는 부분이 있었는데 단기간에 맞추긴 분명 어려운 조직력인 건 저희도 압니다만 그래도 수비 선수들에게 조금 뭔가 주문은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우선 이제 저희가 센터 공략을 하다 보니까 나름 수비 압박을 센터 쪽으로 몰다 보니까 사이드가 열리면 그런 상황들은 자연스럽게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저는 이해합니다.
음, 음, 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예, 예.
다음 경기 중국전이고 이제 마지막은 또 우리 대표팀 간의 또 대결이 있는데 우승을 하려면 일단 다음 경기 무조건 승리하고 넘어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
어, 우승이 목표라고 하셨, 대회 우승이 목표라고 하셨으니까 다음 경기 또 어떻게 치르실 생각이실지 궁금하네요.
네. 우선 어, 그러니까 삼 일 연속 시합이 있기 때문에요. 아이들부터 어, 체력 안배를 먼저 신경 쓰고요.
음,
그 다음에 부족한 점은 저희가 뭐 미팅을 통해서 보완해서 더 좋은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자, 마지막으로 중국 경기 아까 보면서 분석 한번 해보셨잖아요. 대충 어떤 팀이라고 생각이 되시는지, 우리는 어떤 강점을 살려야 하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
네. 아, 중국팀도 어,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 포메이션을 맞게 좀 더 우리가 유리한 포메이션을 가지고도 나올 거고요.
음, 음,
어, 그리고 중국이 지금 베스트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 정확한 어, 분석은 아직 덜 돼 있는 상태에서 조금, 예, 어, 그 부분을 안고 저희가 더 준비해서 나오겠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건승하는 대한민국 A대표팀 저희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